사람의 성향과 대화의 관계에 대한 질문입니다. 사람들 중에는 유난히 말이 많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말수가 아주 적은 사람도 있습니다. 말이 많은 사람들은 대부분 언변도 좋고 재치있고 재미있게 말을 합니다. 이에 반해 말이 적은 사람들은 대부분 그렇지 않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또 말이 적은 사람들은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자리에서 금방 친해지기도 어렵고 대화가 잘 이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성향의 사람은 어떻게 대화를 해야 하며 또 그런 사람을 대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대화를 해야 하는지요?
예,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예. 우리가 말을 잘하는 사람은 말을 잘할 수 있게끔 내 어, 재주를 가져온 사람이에요. 어, 사람마다 재주가 다 틀립니다. 오만 재주를 다 가지고 있는데 그것도 말을 내가 안 하고 잘 듣는 사람이 있죠. 듣는 재주를 가진 사람이니까. 어. 근데 말을 잘하는 사람이 듣고만 있고 말 좀 하지 말라고 막아버리면 미쳐 죽습니다. 듣는 재주가 없어. 어, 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 하는데 이 사람들의 장점과 단점들이 서로 교차하고 있는 거예요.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실력만큼 하는 거지 더 이상은 못해요. 재주는 있어도 질량의 실력은 내 실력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말을 잘하는 거하고 질량 있는 말을 하는 거는 틀린 거죠. 질량 있는 말은 내를 안 갖추면 그걸 절대 할 수 없는 게 인간입니다. 어. 그러니까 어떤 자리에서는 이 말이 먹히는데 어떤 자리에서는 안 먹혀요. 그러면 질량 큰 자리에 가갖고 질량 작은 말을 하니까 안 먹히는 거죠. 어. 그, 그런 식으로의 우리가 말을 잘한다라고 하지만 질량 갖추는 거는 누구든지 갖추어야 된다. 내 인생의 질량, 내 지식의 질량, 이걸 안 갖춘 사람은 말은 잘할 수는 있어도 어, 이런 많은 인기는 얻을 수는 있겠죠. 어, 인기는 얻는데 조금 낮은 데 인기가 있다.
근데 조금 질량 있는 사람들한테는 인기가 없어요, 이런 사람이. 그래서 밑으로 자꾸 노는 거죠. 놀다가 보니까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그만큼 사람들하고 많이 이렇게 그, 그, 저, 놀았으면 그 다음에 한 단 올라가야 되는데 안 올라가고 자꾸 여기서 지잘났다고 이제 어, 하다가 보니까 한 대 맞죠. 자연으로부터 슬럼프가 빠진다. 어, 그렇게 우리가 이제 그런 일들이 지금 많죠. 연예인들도 그렇고 이 사회 저명인사들도 그렇고 지금 교수님들도 그렇고 전부 다 이렇게 질이 낮을 때 나는 좀 지식을 갖추고 나니까 그다음 질 낮은 사람하고 계속 노는 거예요. 여기는 미키니까. 그러다가 보니까 어느 시기가 지나니까 그때부터 어 이제 안 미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내는 공부를 안 하고 내 질량은 더 갖추지를 안 하고 계속 퍼붓는 사람이다. 계속 퍼붓다가 보니까 그다음 우리가 이제 이 텔레비에 보면은 과거에 이렇게 말을 많이 해서 국민들을 이렇게 굉장히 움직이던 분들 있죠. 요새 그분들 말하면 지금 움직여요? 어, 뭐가 좀 나도 재밌게 아니면 아니다, 맞으면 맞다 좀 해줘봐. 어. 근데 지금 과거에 우리가 이게 텔레비에 나와가지고 아주 국민들을 막 움직이고 좌우지하는 말을 하던, 많이 하던 분들이 있는데 지금 이분들이 나와가지고 그렇게 하면 텔레비 보냐면 안 봐요. 돌려버리지. 왜? 이분들이 계속 말을 하면서 내, 내 공부를 했어야 됩니다. 내 공부를 했어야 되는데 인기가 있다가 보니까 자꾸 내 공부는 안 하고 자꾸 말로 갖고 요리조리 하는 것만 하다 시간이 가버렸어. 어, 국민들이 질은 좋아졌어. 나는 맨 그 말만 해. 안 믿기죠, 이제. 아, 요렇게 해서 지금 인기가 다 떨어지는 겁니다. 어, 모든 것은 우리가 인간은 항상 갖춤에서 겸손하고 모지렘을 항상 채우고 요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요번에 동안거에 기도하지 말고 이제 공부해라, 갖추어라, 요렇게 이야기하는 게 바로 그런 것들입니다. 한 해를 우리가 인연들을 주어졌으니 거기다 잘, 어, 이 인연들하고 이렇게 같이 활동을 하다가, 아, 이게 다음 해에는 또 질량을 우리가 보충을 해서 상대를 대해야 되는 거예요. 어, 친구를 대해도 그렇고 부모님을 대해도 그렇고 우리 자식을 대해도 그렇고 우리가 일 년에 한 번씩은, 어, 우리 모지렘을 갖추고 내를 점검을 하고, 어, 그렇게 해서, 어, 또 봄이 되면 이제 또 인연들한테, 어, 우리가 대해야 되는데 그때는 질이 조금 높은 방법으로 대해야지.
맨 그 질량으로 계속 대하니까 몇 년 지나니까 그만 내가 내 말을 안 듣고 전부 다 돌아서는 거예요. 자식들도 전부 다 부모님들이 이야기하니까 돌아서죠. 왜 돌아서느냐 하면 부모님들이 자식들이 어릴 때 요렇게 요렇게 하니까 내 말 잘 들었죠. 나이가 들었는데도 요렇게 저렇게 하려고 그래요. 실력이 없으니까 그 실력밖에. 그러니까 자식들이 이제 내 말 안 들으려고 그래요. 왜? 저거는 질량이 더 컸는데 질량이 내 거보다 조금 한 삼십 퍼센트 윗거를 이야기해 줘야 되는데 말하는 거 보니까 질량이 삼십 퍼센트 떨어진 걸 말하니까 됐다 엄마 이래 되는 거죠. 어, 그게 말은 안 하지만 그걸 갖다 인자는 들어봐도 똑같아. 아, 이래 돼버리고 어, 요렇게 돼가지고 자꾸 멀어지는 거예요. 사람은 필요해서 갖춰지는 거예요. 아, 요거 잊지 마십시오. 사람은 무조건 무엇이든지 필요해서 갖춰지는 것이다. 내가 필요치 않다면 멀어지게 돼 있다. 이런 거죠. 어, 그래서 이 사회가 구조 자체가 지금 무슨 계급 체제를 만들어 놨으니까 계급에서 할 수 없이 내가 필요한 상대기 때문에 붙어 있다는 것을 알라. 네가 실력이 있어서 네 밑에 있는 게 아니고 계급 때문에 이 사회가 만들어줘서 할 수 없이 있다라는 거야. 잊지 말라는 거죠. 네가 이 계급에서 빠지는 날 네 말 들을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걸 잊지 마라. 이런 것들이. 그래서 직장에서 우리가 직장에 있을 때는 어 내가 이십, 삼십 년 거기에 있다가 보니까 높은 자리에 있고 계급 사회에서 좀 만들어준 것 때문에 내한테 있지. 내가 이 직장 명함을 딱 명패를 딱 치우고 나오는 날부터 내 말 들을 사람이 없어지기 시작을 한다. 직장 때문에 거기에서 묻혀갖고 내를 못 갖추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사회에 나오니까 대접을 받을 수 없고 사회 말이 미키질 않고 질량이 너무 떨어져가 있다. 지금 대한민국의 직장인들은 너무 질량이 약합니다. 사회에 딱 나와서 직장을 버리고, 우리가 그 과거에 그런 거 많이 했죠. 중간에 어, 계급 뛰고 한판 붙자고. 어? 아, 여기 그 소리입니다. 직장에서 이렇게 당신이 이걸 치우고 나와서 내하고 이야기해보자 이거죠. 그때는 직장에 있을 때처럼 당신을 대해주지 않습니다. 그래갖고 엄청나게 충격을 받죠. 실력이 모자란 거는 요렇게 당하는 겁니다. 어, 그게 우리가 직장을 다녀도 항상 내 갖추는 걸 잊지 마라. 그렇게 해서 내가 잘 갖추어 갖고 이 사회에 나왔을 때 인재가 되는 것이지, 갖추지 않고 그 직장에 내가 계급만 믿고 자리만 믿고 있던 사람은 밖에 나와 보면 내가 누군지 인자 깨게 된다 이 말이죠. 어, 요런 것들, 어, 그냥 교수님이 됐던 누가 됐던 전부 다 그 자리에서 나왔을 때 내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생각해라.
어, 그래서 갖추어야 되는 겁니다. 어, 어디 가도 내가 상대할 수 있는 그러한 어, 내 질량을 갖추어야 된다. 어, 이 말이죠. 어, 항상 내 갖춤을 게을리하면 안 되었었는데 지금 게을리 한 분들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어려움에 부딪히는 겁니다. 어, 요렇게 이해를 하십시오. 예.